29장 16절. 창세기 29장 16절부터 20절까지 봉독합니다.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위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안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봉사하리이다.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이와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우리 지훈이가 아직 이제 청년이고 나머지 우리 모든 분들이 다 가정을 갖고 계신 부부인데 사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그리고 집사님, 처음 이렇게 부부가 만났을 때 그 만남의 그 장소가 어디였는지 기억 다 하시죠? <laughs> 첫 번째 딱 대면한 장소. 형제 아빠도 기억하시죠?
예.
저는 이제 그 아내를 제일 처음에 봤을 때 옛날에 그 다방에서 보잖아요. 다방에서 만났습니다. 예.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연애 결혼이냐 아니면 뭐 중매냐 이렇게 물을 때 사실 뭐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는 저도 그렇지만은 우리 그 아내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뭐 결혼을 전제로 이렇게 만난 것이 일단 아니니까 요즘 아이들 말을 만약에 빌린다면은 저희들 아마 소개팅 같아요. 첫 번째 이제 다방에서 만났는데 제가 왜 이 만남의 장소에 대해서 이렇게 서두를 끄집어내냐 하면은 사실 처음 만남의 그때 느낀 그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항상 아마 간직하고 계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말씀을 이렇게 쭉 이렇게 공부하면서 그 이삭의 아내를 구할 때 그 아브라함이 집에 있는 그 청지기를 이제 보내죠. 아브라함 자신의 고향에 가서 내 혈족 가운데서 정말로 마음에 드는 현숙한 여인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모든 이제 정보를 갖다가 그 하인에게 일임을 합니다. 근데 그 하인이 하란 지방에 갔을 때 제일 먼저 만났던 그 만남의 장소가 어딘지 기억하시나요?
어디서 제일 먼저 그 리브가를 봤죠? 그렇죠. 우물가죠. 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또 이제 역시 또 우물가가 또 등장합니다. 예. 그 야곱, 그렇죠? 야곱이 이제 그 피신을 하게 되는데, 우리 지난번에 이제 공부할 때 에서의 눈을 피해가지고 그가 이제 도망가게 되죠. 예. 형 에서를 이제 속인 그 죄 때문에 이제 형의 눈을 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이제 가는 곳이 바로 역시 그 엄마의 그 고향이죠. 그러니까 그곳에는 이제 외삼촌이 살고 계신데 외삼촌 집을 향해서 이제 가는 그 길목에서 그 밤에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시죠. 28장 13절인가 그렇게 아마 나오는 것 같은데 28장에서 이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지금은 이제 도망가는 신세지만은 다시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왜? 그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저기 가나안 땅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외지에서 살면 사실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이제 하란으로 이제 떠나지만은 반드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죠? 지켜주시겠다는 분명한 약속을 받고 이제 그 야곱이 이제 그 외삼촌 댁으로 이제 갑니다. 이제 처음에 당도한 곳에서 이제 바로 우물가에서 만난 자가 바로 라헬입니다. 29장에 나오죠. 오늘 읽은 이 내용입니다. 29장에서 이제 여기서 상봉을 하는데 처음에 가니까는 이제 그 우물가에 이제 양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양떼들에게 이제 물을 먹여야 되는데 그 모든 양들이 다 한 자리에 이렇게 집합했을 때 그때 아마 이 우물 뚜껑을 이렇게 여는 것 같아요. 개봉을 해가지고 동시에 같이 다 이제 양들이 이제 물을 먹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아직 이제 라헬이 그 우물가에 도착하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올 때까지 기다리죠. 그래서 이제 라헬이 자기 아버지의 양떼를 그 거느리고 오는 것을 이제 목격하게 됩니다. 누가? 야곱이. 그래서 이제 야곱과 라헬이 상봉을 합니다.
자, 이 물가, 우물가 하면 또 이제 떠오르는 어떤 성경 구절이 있죠. 우리 요즘 이제 그 전도사님께서 이제 요한복음 강의를 하시는데 요한복음 4장에 나오나요? 예. 우물가의 여인, 예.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께서 여인을 만나잖아요. 그때 마침 예수님이 목이 타니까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요청을 하십니다. 사실 물론 이제 목도 타시겠지만은 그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접촉점을 찾는 거죠. 나에게 좀 물 좀 달라. 그러니까 그 여인이 하는 말이 뭐예요? 당신은 내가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왜 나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 그래서 서로 이제 의견을 이제 주고받고 하면서 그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갖다 드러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냅니다. 결국은 나중에 그 여인이 고백하는 말이 내가 보니 당신은 메시아십니다. 그래서 물동이를 이제 내려놓고서 동네로 나가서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저분이다라고 이렇게 증거를 하죠. 그 장소도 역시 어딥니까? 샘터예요. 물가. 그 예수님께서 나중에 그 말씀 하시죠. 내가 너에게 주는 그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물가에서 이렇게 상부하는 게 어떤 장소로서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너무 확대해서 이렇게 뭐 해석할 그런 이유는 없겠지만은 하여튼 이렇게 야곱도 그리고 이삭도 다 어디서 만나요? 이 물가에서 만나요. 이 여인도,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을 물가에서 만났고, 예. 그래서 이제 물가에서 이제 이 라헬을 만나고 라헬에게 이제 자기가 누구인 것을 갖다 이렇게 소개를 하죠. 나는 너의 아버지의, 너의 그 라헬 너의 아버지의 그 여동생인 리브가의 내가 아들이다. 그러니까 너하고 나는 어떤 관계예요? 사촌관계죠. 그렇죠? 예. 사촌관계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그 라헬과 이제 야곱의 이제 관계를 갖다 이제 설명해 주는데 그 첫눈에 야곱이 반했어요. 제가 보니까. 예. 한번 딱 보는 순간에 아마 그 마음을 뺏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라반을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만나면서 이제 그 지난 그 이야기를 쭉 합니다. 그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이 가나안 지역에 대한 이야기 등등 하면서 이제 쭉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그때 라반이 외삼촌이 하는 말이에요. 이 야곱이 그 외삼촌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걸 보면서 지금까지 내가 너에게 품삯을 한 푼도 못 줬는데 그냥 공으로 공짜로 이렇게 너를 갖다가 부리는 것이 미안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해주겠다. 내가 바라는 품삯이 얼마냐 이렇게 묻지요. 그때 야곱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혹시 아시는 분? 내가 너에게 품삯을 줄 텐데 내가 원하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보라 그랬어요. 그 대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속에 나와요. 한번 보세요. 29장 16절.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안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봉사하리라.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내가 수고하는 그 대가로 지금 작은 딸을 너에게 주겠다는 얘기죠. 그 마침 또 이제 그 야곱이 사랑하는 자가 라헬이라 그랬죠. 레아는 오늘 성경 보니까 알력이 좀 약하다. 근데 그게 무슨 뜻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시력이라고 나와요.
시력. 시력, 예. 시력이라고 나왔어요, 성경에?
시력. 근데 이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해석이.
제 성경은 이제 그 이전 버전에 여러분들 보시는 성경 이전 버전. 여기 알력이라고 하는데 시력. 예, 그러니까 눈이 나쁘니까 막 그러면 인상을 막 이렇게 아마 찌푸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라헬을 야곱이 더 이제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라헬을 아내로 주신다면은 내가 그 외삼촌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그 계약을 맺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라헬이 7년 동안 이제 그 삼촌을 위해서 이제 섬깁니다. 봉사합니다. 근데 그 7년이 마지막 절을 보시면은 그 7년이 하루같이 수일같이 너무 쉽게 지나갔다는 얘기예요. 7년이 얼마나 긴 세월이에요. 마치 부모들이 자녀들 위해서 그 수고하는 그 수고를 고통스럽게 느끼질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이 분명하면은 좀 힘든 걸 얼마든지 우리가 참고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죠. 이 땅에, 광야 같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그 어려운 것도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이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참고 인내할 수 있듯이, 지금 이 야곱도 라헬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힘이, 그렇죠? 그 사랑의 힘이 그만큼 대단한 거죠. 사랑의 힘이 그 삼촌을 위해서 수고하는 7년이 마치 수일같이 지나가는 것 같이 쉽게 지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7년을 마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잔치를 배설하겠죠. 동네 사람들을 다 초청합니다. 이게 동네 사람들을 초청하는 것이 사실 현대 지금 우리 문화하고도 사실 똑같겠지만은 그때 동네 사람들을 초청하는 것은 하나의 증인을 세우는 거죠. 증인. 이 두 남녀가 이제 오늘부터 이제 결혼해서 부부가 된다는 것을 이제 당신들이 이제 증인이 돼달라는 얘기입니다. 그 동네 사람들 앞에서 이제 잔치를 배설하고 이제 밤에 그 라반이 누구를 보내요? 라헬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누구를 보내냐면 레아를 보냈어요. 레아를. 동거를 하는데 신방을 차리는데 그 라헬을 보내야 되잖아요. 라헬을 위해서 7년을 수고했으니까. 근데 이 야곱이 아마 포도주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 취해가지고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 이 언니인지 동생인지 분간을 못하고 하룻밤을 지냈어요. 아침에 깨서 보니까는 웬걸 자기 옆에 지금 누워있는 자가 언니 레아예요. 레아. <laughs> 황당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삼촌에게 따졌을 겁니다. 왜 레아를 보냈냐. 자기 실수도 있는 거죠. 그것도 몰라요, 아무리. 사기꾼들 같아요. 그러니까 그 혈족이 사기꾼. 지금 그 야곱도 형한테 지금 사기를 치고 지금 도망왔잖아요. 축복권을 다 뺏어가지고. 근데 그 사기치고 도망온 그 야곱을 삼촌이 또 사기를 쳐가지고 7년 동안 부려먹은 거예요. 그 라헬을 달라. 라헬을 내가 아내로 삼겠다 그러니까 삼촌이 하는 말이 뭐예요? 너 7일 동안 레아하고 동거를 하라. 그게 아마 그 당시에 그 아마 관습이었던 것 같아요. 결혼을 하고 7일을 동거해야만이 정식적으로 이제 부부로 이렇게 인정하는 그러한 아마 풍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 7일 동안 레아하고 동거하라. 그리고 나서 또 7년을 나를 위해서 섬기면 그때 내가 라헬도 아내로 인정해주겠다.
자, 그러면 그 라헬을 14년 동안 수고한 다음에 라헬을 아내로 얻었을까요? 아니면은 7년 지금 수고했으니까 지금 라헬과 그 레아를 동시에 다 아내로 얻었을까요?